최근에 대한항공에서는요, 밥밥 스낵 서비스 패턴으로 승무원들의 볼멘 소리가 정말 많았었잖아요. 또한 최근에는 승무원들의 비행 스케줄로 인한 볼멘 소리도 무척 많습니다. 기존의 유럽 스케줄이 굉장히 짧아졌다고 하는데요. 원래는 파리 노선이 3박 4일 스케줄, 정말 길게는 4박 5일 스케줄도 있었는데요. 최근에는 2박 3일로 정말 짧은 스케줄 패턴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2박 3일이라면 여러분들이 출발부터 도착까지를 2박 3일을 보내셔야 되니 실제 유럽에 도착해서는 오후에 도착하여 그 다음날 오후에 다시 한국으로 들어와야 되는 그런 패턴이거든요. 실제 잠만 자고 유럽에서 조식 뷔페 먹고 잠을 자고 다시 유럽에서 한국으로 돌아와야 한다는 것. 승무원으로서의 그런 메리트와 베네핏에서 조금 멀어진다는 생각이 많이 드네요. 그만큼 승무원들의 체력 관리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체력 관리도 승무원 준비 과정의 중요한 부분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